오늘 아주 대박이야.
성과는
바나나 한 송이, 토마토 두 개.
이제 이런 원초적인 범죄는 그만두자고.
뭘 어쩌겠다는 거야?
우리도 이제 시대에 걸맞게 지능적인 범죄를 해야 되지 않겠어?
어떻게?
이 전화기로 일억 버는 걸 보여줄게.
유튜브 시작하겠다는 거야?
몸이 나쁘면 머리가 고생하지.
바뀐 거 아니야?
어차피 똑같은 몸뚱아리일 뿐이야.
그래서 어떻게 돈을 벌겠다고?
보이스 피싱.
요즘에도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사람이 있을까?
잘 봐.
여보세요?
예, 진세 어머니 안녕하세요. 저 원훈이에요.
어, 그래. 오랜만이다.
아, 진세가 다쳐가지고 급하게 수술비 일억이 필요.
잠깐만.
왜?
우리 엄마는 안 돼.
어머니 옆에 아버님 계시면 좀 바꿔주실 수...
잠깐만.
지금 진세 아빠 집에 안 계셔.
방해하지 마.
우리 부모님 어차피 일억이 없어.
어머니 지금 수중에 얼마 있...
어, 뭐라는 거야?
가족은 건들지 말자.
다른 누군가에게 전화해도 그 사람도 누군가의 가족이야.
그럼 타겟은 어떻게 정하지?
일단 랜덤으로 전화를 해보자.
랜덤보단 무작위가 나을 것 같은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감사합니다. 서대문경찰서 사이버팀 신세일 수사관입니다. 뭐야?
무작위는 아닌 것 같아.
주변 인물로 타깃을 바꿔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누가 좋을까?
누가 좀. 나 말고.
얼마 전에 윗집으로 이사온 남자 기억나?
아, 매일 밤마다 피아노 치던 놈.
집 앞에 이 택배 박스가 버려져 있더라고.
근데 이걸로 뭘 어쩌겠다는 거야?
여기에 그 남자의 주소, 이름, 전화번호까지 다 적혀 있어.
좋아, 바로 시작하지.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남철수 씨 맞으세요?
아, 네, 맞습니다.
금융감독원 조진세 과장이라고 합니다.
네, 어디시라고요?
금융감독원 조진세 과장이요.
조진세요?
예, 그 아랫집 사는 조진세요. 어, 엘리베이터에서 몇 번 마주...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왜 내 실명을 밝히는 거야?
실명을 밝혀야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어.
난 너에게 신뢰감이 깨졌어.
난 김원훈이라고 한다. 실명이야.
왠지 신뢰감이 생겨.
누구야?
모르는 번호야.
일단 한번 받아봐.
여보세요?
네, 서울중앙지검 특수위부 장진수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진세라고 합니다.
예, 다름이 아니라 불법자금 은닉건으로 조사처 연락드렸는데 지금 잠깐 통화 괜찮으실까요?
잠깐이 어느 정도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마약 조직 자금 추적 중에서 지금 조진세 씨 명의 대포 통장으로 수천만 원에 달하는 자금이 입금돼서 말씀드린 겁니다. 사건 자체가 엠바고 사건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반등해, 반등해!
사건 내용을 유출하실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나 이만 원밖에 없어.
대포통장, 대포통장 뭐하죠?
징역이나 칠 년
이만 원짜리 대포 통장이 어디 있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예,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유월까지 서울시 강남 쪽에 있는 이영은행 방문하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습니다.
누군가가 진세 씨 명의를 도용해서 대포 통장을 만든 걸로 확인됐습니다.
나 진짜 아니야!
너 나한테 주민번호 물어봤었잖아.
저 예스파일 신규 가입하면 이벤트 해준다 그래서 너한테 물어본 거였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예, 일단 이 사건이 이미 기소가 됐기 때문에 담당 검사님께 지금 바로 이관 처리해서 전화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예.
서울중앙지검에 연결 중입니다.
서울중앙지검. 서울중앙지검 김진솔 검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수사관님께 이관 받았습니다.
전 조진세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전화조사로 진행될 거고요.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
나 어떡해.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무서워.
수사상 보안이 필요하니까 주변에 제삼자의 목소리나 잡음이 들리지 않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 수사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아무도 없으세요.
방금 제가 보안 프로그램 링크를 하나 보내드렸습니다. 해당 사건 내용을 다른 사람에게 발설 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뭐래?
아니야.
보안 프로그램 설치하시고 사건 진술서를 작성해주세요.
예.
잠깐만, 나 이거 설치하면 휴대폰에 모든 정보 해킹당할 수도 있어. 이 사람 거짓말하는 걸 수도 있다고.
여보세요? 설치하셨어요?
혹시 서울중앙지검이 어디에 있죠?
어, 서울 중앙에 있습니다.
진짜였어?
김진솔 검사 거짓말 안 해.
네, 설치 확인됐고요. 이제 금감원에 연결시켜드릴 테니까 수사 협조해주세요.
예.
금융감독원에 연결 중, 연결 중입니다.
잠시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왜 이래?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져?
아, 이거 지하라 그래.
금융감독원에 연결 중입니다.
근데 아까 통화할 때 누군가가 내 명의로 대포 통장 만들었다고 했는데 진짜 너 아니야?
나 아니야.
솔직하게 말하면 용서해줄게.
아니, 대포 통장은 나 아니라고.
대포 통장 은?
응?
은?
응?
은?
사실은 너 예전에 차 문콕 당했던 거 기억나?
그 너야? 괜찮아. 어차피 폐차시키려고 그랬어, 사고 나서.
그리고 너 예전에 민정이 만났을 때 민정이 바람펴서 헤어졌었지.
그리고 어, 괜찮아. 어차피 동성동본이라 결혼을 못했을 거야.
또한 예전에 너네
또한?
네, 금융감독원 박정규 과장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받아봐.
네네, 제가 이제 뭘 하면 되죠?
일단 재산을 환수해서 확인을 해야 범행에 연루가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아, 예, 예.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을 제가 방금 보내드린 가상계좌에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
전부 다요?
예, 자금은 범죄 연관성이 없으면 전부 다시 돌려드리니까 그 부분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네, 걱정 일도 안 해요. 네.
예, 지금 바로 보내세요, 지금.
바로 보내겠습니다.
보내 보내.
이만 삼백사십이 원. 이런 이씨.